안녕하십니까, 홍락입니다. 다름이 아니오라 전국에 있는 여성분들한테 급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지금 방송을 합니다. 자, 하는 일을 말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저는 몸 쓰는 일을 잘합니다. <laughs>
첫 번째, 본업.
첫 번째 본업은 공장 다닙니다.
두 번째,
어, 두 번째는 조선소 다닙니다.
세 번째,
어, 세 번째는 고물프로 다닙니다.
네 번째,
네 번째는 싱크대 하러 다닙니다.
다섯 번째.
다섯 번째는 이제 청소할 겁니다. <laughs>
<laughs> 아파트 몇 채야? 사실대로 얘기해.
아파트 없습니다.
전세야 월세야?
한 채 있습니다.
너 분양 하나 받았다며.
아, 그거 빠그라졌습니다.
왜?
너무 좀, 좀.